오브민 높이 조절 사이드 쇼파 침대 이동식 노트북 테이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육십 엑스 사십 엑스 구십 센티미터의 크기로 공간 활용도가 매우 뛰어난 테이블입니다. 특히 높이 조절 기능이 있어서 칠십 센티미터에서 구십 센티미터까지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어요. 소파나 침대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도 간편하고 합성목재 상판으로 내구성도 좋은 편입니다. 우드 색상은 따뜻한 느낌을 주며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가정용으로 적합한 이원 등급 목재를 사용해 안전성도 보장되죠. 조립도 간단하다는 후기가 많아서 혼자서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아이템이라 추천드립니다. 바네스데코 랩탑 철제 사이드 테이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블랙 계열의 철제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모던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상판은 직사각형 형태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노트북이나 책 등을 편리하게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눈여겨볼 점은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육십육 센티미터에서 백육 점 오 센티미터까지 조정할 수 있어 침대나 소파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도 간편합니다. 조립이 쉽고 무게도 적당해 혼자서도 충분히 조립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포장 과정에서 약간의 불편함이 있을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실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하니 공간 활용에 고민 중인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바로 오브민 다용도 접이식 라운딩 베드 트레이입니다. 이 제품은 크기가 육십 엑스 사십 엑스 이십팔 센티미터로 합성목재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련된 브라운 색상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이 트레이는 라운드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어 안전성을 높였고 아이가 있는 가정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접이식 구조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다리 부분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적용되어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 태블릿이나 노트북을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오브민 다용도 접이식 라운딩 베드 트레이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집에서 편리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